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신팀장입니다. 오늘은 위믹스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지난 이십칠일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하면서 현지에서 개최된 다양한 글로벌 경제 포럼 등을 참석하며 위믹스 글로벌 사업 확장에 본격적으로 나섰다고 합니다. 장현국 대표는 블록체인 기술은 게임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이용자를 불러 모은다며 이는 개발사와 플랫폼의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진다고 말했고, 이와 함께 한국 게임사 최초로 두바이 상공회의소 모하마드 알리 라시드 루타 회장 겸 씨이오와 공식 미팅을 갖고 위메이드와 두바이 간의 블록체인 사업에 대한 긴밀한 협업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위메이드는 두바이의 게임 및 web three 산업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지원할 계획인데, 장현국 대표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열린 글로벌 씨이오 컨퍼런스 포춘 글로벌 포럼 이공이삼에도 참석, 세계적 기업의 주요 인사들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변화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생태계에 대한 여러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포춘 글로벌 포럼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미국 경제지 포춘에서 주최하고 있는 행사로 중동 지역에서 열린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이번 포럼에는 포춘 글로벌 오백 대 기업의 여러 임원들이 컨퍼런스를 찾았으며 에이아이, 컨설팅, 사이버 보안, 석유와 가스, 산업 자동화, 의료통신 등 아랍에미리트 각 분야별 정부 인사들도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위메이드는 올해 초 아부다비 지사를 설립했으며 사월에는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와 엠오유를 체결하는 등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위믹스 생태계 확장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게임 업체 위메이드 주가가 상장 폐지된 가상자산 위믹스에 영향받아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상장된 이후 동반 랠리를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중동 사업 본격화와 실적 개선 기대감도 상승세를 부추긴 것으로 풀이되는데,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위메이드는 직전 거래일인 지난 일 일 전 거래일 대비 육천삼백 원 상승한 오만 구천구백 원의 거래를 마쳤고 장중 육만 이천 원까지 뛰어 오십이 주 최고가에 근접했습니다. 위메이드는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사 일 거래일 연속 오른 것으로 위메이드가 발행한 p2e 관련 가상자산 위믹스 상승세와 연동된 것으로 해석되는데, 가상자산 시황 중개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위믹스는 최근 일주일 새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또 위메이드가 중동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호재로 작용하기도 했는데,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는 현지에서 개최된 아부다비 파이낸스 위크 이공이삼 등 다양한 글로벌 경제 포럼 등을 참석했고, 연초에는 아부다비에 지사를 설립한 바 있습니다. 또 위메이드는 지난달 삼 분기 역대 최대 매출과 함께 위믹스가 거래소 고팍스에 신규 상장하자 반등에 성공했으며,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최근 위메이드 목표 주가를 기존 오만 육천 원 선에서 칠만 원으로 상향했고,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지스타 게임쇼에서 공개돼 양호한 반응을 얻은 판타스틱포 베이스볼을 실적에 추가했습니다. 미르포와 미르M의 중국 판호 발급과 출시 가능성을 감안해 실적 추정치를 반영했다며 사 분기 중 신작 출시가 없었고 지스타 관련 메인 스폰서 등 비용 증가로 부진이 불가피하지만 내년 일 분기부터 신작 출시와 로열티 매출로 내년 연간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위믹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위믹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위믹스가 최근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발행사인 위메이드의 영향으로 보이는데, 최근에 열린 국내 최대 게임 전시회인 지스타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 위메이드 대표가 직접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대한 의지를 거듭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때문에 위믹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시세가 상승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최근 연이어 이어진 모기업의 적극적인 활동 덕분에 위믹스코인은 이후 안정적으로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데, 거래량도 뒷받침해주면서 최근 일주일 사이 이천오백 원대에서 현재 삼천칠백 원대까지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최고점인 이십만 원대로 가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고 시가총액 또한 최고점 대비 백분의 일 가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갸우뚱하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시가총액 이백 위권이고 언제 가격 폭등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시총이 가볍다는 점 참고하셔야 하며, 이 정도의 시총이라면 불장과 다양한 기업 혹은 프로젝트와의 협업 지속 등의 호재로 급등할 수 있기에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또 여기에 중동 사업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밝혀서 그것 또한 호재로 작용해 더 상승해 줄 것 같고, 이대로라면 홀더들의 염원인 업비트 재상장도 관심이 주목되는데 업비트 상장 폐지가 번복되고 재상장된다면 위믹스의 시세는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재상장 같은 엄청난 호재는 관심을 가지고 소식을 빠르게 캐치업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 계속해서 좋은 호재로만 다가와 준다면 예전 위믹스의 가격을 금방 되찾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의 정보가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위믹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정보 공유하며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유료방 사기당하신 분들이나 종목 보유 중이신 분들 모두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투자 넘버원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